중소벤처기업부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은 우수 소상공인 업체 칠십일 곳을 백년가게로 추가 선정해 전국의 백년가게가 모두 사백다섯 곳으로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백년가게는 중기부가 이천십팔 년 유월부터 선정하기 시작했으며 업력 삼십 년 이상 된 가게 중에서 경영자의 혁신 의지, 제품 서비스의 차별화, 영업의 지속 가능성 등을 전문가가 종합평가해 선정합니다. 올해부터는 장수기업의 다양한 성공 모델을 발굴하기 위해 신청 가능한 업종과 규모를 대폭 확대했습니다. 기존 음식점업, 도소매업 외에 이·미용실, 사진관, 양복점 등 서비스업을 포함한 모든 업종으로 대상 업종을 확대했고, 소상공인에서 시작해 중기업으로 성장한 업체도 신청 대상에 포함시켜 국민들이 생활 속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업체들이 다수 백년가게로 선정됐습니다. 또 국민들이 직접 백년가게를 추천하는 국민추천제를 처음으로 도입해 열아홉 곳이 국민추천제를 통해 선정됐습니다. 박영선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은 백년가게 국민추천 일 호점 선정을 축하하기 위해 서울 중구에 위치한 서울에서 가장 오래된 빵집인 태극당에서 진행된 현판식에 참석해 축하 인사와 함께 백년가게 업체 대표들의 애로사항 등을 청취했습니다.
네이버에서 이 백년가게 지도를, 온라인 지도를 만들어서 어, 이거를 어, 구축을 해가지고 네이버에 지금 현재 백년가게 치면 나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것을 그 관광하고도 연계시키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 백년가게에 선정되면 저희가 많은 지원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뭐 예를 들면 융자에 뭐 좀 약간 특별 금리를 적용한다든가 뭐 이런 은행하고 지금 그런 것도 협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 백년가게가 아, 정말 백 년, <laughs> 이백 년, 삼백 년 계속 대한민국의 그 정말 기둥이 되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이제 올해가 칠십오 주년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오 년 더 있으면 이제 백 주년인데 여기 타이틀에 걸맞게 이제 할 수 있, 할 수 있도록 그다음 뭔가 그 이제 삼 대로 넘어오면서 대를 이어서 하는 그런 기업이 그 좋은 약간 선례를 남기고 싶은 그런 약간 비전도 있습니다.
와.
그래서 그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브랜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 착한 소비의 일환으로 선구매, 선결제 캠페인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박영선 장관은 태극당에서 간식을 구매해 최근 코로나십구로 인한 격무로 수고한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서울 강원지역본부 직원들을 격려했습니다.